안녕하세요. 통찰의 삶입니다. 이 영상을 눌러주신 분들의 당첨 가능성을 높여줄 일 등 로또 행운수. 로또 행운수는 매주 수많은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로또 당첨되신 분은 축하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의 간절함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세요. 지난주 당첨번호 육 번, 칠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삼십사 번, 사십일 번, 보너스 오 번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위 번호의 각 의미를 확인해 보자면 육 번 조화와 균형을 상징합니다. 사랑, 책임감, 헌신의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사람들 사이의 유대를 강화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칠 번 영적 깨달음, 지혜, 직관을 나타냅니다. 신비로운 힘이 깃들어 있으며 자기 성찰과 내면의 성장을 위한 숫자입니다. 십구 번 완성 및 새로운 시작 한 주기의 끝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성취감과 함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준비를 나타냅니다. 이십팔 번 성공과 독립성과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성공을 위한 자신감과 물질적 보상을 나타냅니다. 삼십사 번 실용적인 접근법과 창의성을 나타냅니다. 현실적인 사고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십일 번 변화와 적응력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상황에 빠르게 적응하며 발전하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보너스 오 번 자유, 모험, 변화를 상징합니다. 새로운 경험과 자극을 추구하는 에너지를 나타내며 유연성과 다재다능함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각 번호의 의미를 생각하여 좋은 의미로 번호를 뽑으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엄청난 좋은 기운을 담아서 팔월 행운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매주 로또 행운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조합 일 번 새로운 시작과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구 번 성취와 영적 완성을 의미합니다. 십사 번 적응력과 창의적인 변화를 나타냅니다. 십오 번 사랑과 조화, 안정된 관계를 상징합니다. 이십오 번 지혜와 직관을 강조하며 균형 잡힌 결정을 돕습니다. 사십사 번 실질적인 성취와 안정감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조합을 종합해보면 새로운 시작과 개인적 성장을 촉진하며 창의성과 안정적인 관계를 통해 성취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혜와 실질적인 접근으로 균형을 잡고 안정감을 유지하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조합 이 번. 협력과 조화를 상징하며 관계에서 균형을 이룹니다. 오 번. 자유와 변화를 추구하며 유연성과 모험심을 나타냅니다. 육 번. 사랑과 책임감을 상징하며 가정과 안정에 관련됩니다. 십이 번. 창의성과 자기표현을 의미하며 영감을 줍니다. 이십사 번. 조화로운 인간관계와 가정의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이십팔 번. 물질적 성공과 리더십을 나타내며 독립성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 조합을 종합해보면 개인의 성장과 인간관계에서의 조화, 성공적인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자유와 창의성을 바탕으로 안정된 기반을 이루고 조화로운 관계를 통해 성취를 이끌어냅니다. 세 번째 조합 오 번. 자유와 모험을 상징하며 변화를 추구합니다. 십구 번. 완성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십사 번. 안정된 가정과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상징합니다. 이십칠 번. 영적 성장과 직관을 강조합니다. 삼십사 번. 실용성과 창의적인 접근을 의미합니다. 사십일 번. 변화와 적응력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조합을 종합해보면 자유롭고 창의적인 접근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며 안정된 관계를 유지하고 영적 성장을 이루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화를 수용하고 적응하면서 실용적이면서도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 성취를 이끌어냅니다. 다시 정리해드리면 단번대 일, 이, 오, 육, 구, 십 번대 십이, 십사, 십오, 십구, 이십 번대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삼십 번대 삼십사, 사십 번대 사십일, 사십사. 이 숫자들이 행운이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위 숫자를 잘 보시고 본인에 맞게 조합하는 것도 로또 당첨에 강력한 기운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위 세 가지 조합과 본인의 조합까지 하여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반드시 로또 당첨에 한 발 더 가까워지실 겁니다.
모든 순간이 기회로 가득 차 있고 성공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숨겨진 보물을 찾기 위해 노력하세요. 끝없는 가능성과 긍정적인 기대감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그리고 항상 기억하세요. 행운은 준비된 마음을 만나게 되며 당신이 그 자리에 서 있을 때 찾아옵니다. 희망과 열정을 잃지 말고 당신의 여정에서 빛나는 별이 되어주세요. 믿음과 결의로 성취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당신의 손끝에 있습니다. 행운은 당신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감사합니다. 통찰의 삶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